안녕.
어? 저기 금붕어 잡기다.
금붕어다!
햄찌 한번 해볼래?
집다다야 데려가고 싶어.
사장님!
네.
그 금붕어 딱 2마리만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원래는 안 되는데 이거 저희도 이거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금붕어 내일도 들어오는데 갑자기 가져가시면 똑같이 되잖아요. 어차피 뭐 도박이니까 뭐 그냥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이거 잡기 진짜 힘들걸요.
햄찌야, 그래도 한번 해봐.
만약에 잡히면은 제가 1+1에서 금붕어 한 마리 더 줄게요.
그 3마리 주시면 안 될까요?
세 마리는 너무 그래요. 아, 세 마리 주세요.
아, 저기, 딱 진짜 3마리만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그러면은 이거 만약에 한 마리 잡으면요. 한 마리 잡으면 그냥 7,000원을 내시면 세 마리 드릴게요.
아, 네. 진짜 주시는 거죠?
어차피 이거, 네, 어차피 이거 도박이에요. 도박 아니라는 거 보여주세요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왜 이렇게 빠른 거야?
햄찌야, 한번 해봐.
금붕어, 뭐지? 진짜 잡으신 거예요? 사기 아니죠?
아, 네. 아, 네, 아니에요.
나이스, 나이스, 대박이야!
금붕어 3마리 주세요. 여기, 너 그때 금붕어 사준다고 했으니까 사주는 거야.
내가 이거 잡았다니 진짜 나 천재인가 봐.
<laughs> 금붕어 밥도 여기 있다.
Nice, nice, nice.